오늘 왜 늦게 나왔어?
예?
왜 늦게 나왔어? 오늘?
사장이니까요. 어제, 어제 열두 시간 끝났어요. 열두 시.
야, 이게 또 망가졌어. 아, 네가 기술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거 왜 망가져, 근데?
아껴 써야죠.
그러니까, 아.
예, 애기 다루듯이.
잘해줘야지, 네가. 이거 봐라, 이거. 아, 씨. 이게 나, 나 똑같아. 아.
자전거 포츠 까는 게 제일 좋아요. 제발.
아, 돈이 없잖아.
아.
네가 좀 해봐.
나는 자전거 쪽에는 나 백이 없어요.
아, 이거 봐. 한번 조여봐.
내가 아는 백들은 저기 뭐 이, 이쪽 자동차 쪽에 관련된 사람들만 있고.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야, 선에다 놨다, 딱.
네?
선에다 놨다고, 딱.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해야지 맞는 거지. 예, 정의사회, 형님이 정의사회 구현하셨네.
그럼. 그럼.
예. 그게 민족 더불어 사는 세상이지. 족같은 세상. 예. 깔끔하게 됐습니다. 작업. 예. 오늘 고객님 인터넷 보고 오셨는데 역시 나는 역시 작업은 일인자처럼 해드렸어요. 소리도 마음에 드시죠? 색깔도 마음에 들고. 예. 약간 이 벤츠필이나, 예? 불빛이 무지개로 바뀝니다. 예. 기분에 따라 바뀌어. 예. 앰비어, ambient라고 하나, 이거를? 유식한 말로. 예, 그리고 밸런스도 맞춰놨습니다. 잘 쓰시고요. 예, 또 오시고. 부자 되세요. 부자가 뭐가 싫다고 새끼들 말이야. 씨. 놀아야지. 부자가 싫으면. 복지가 좋으면 놀아야지 새끼들아. 또라이 새끼들아. 부자가 뭐가 싫다고 새끼들. 빨갱이 새끼들. 부자가 싫대. 쓰레기들. 미국은 트럼프가 될 거예요. 예, 미국은 뭐 똥대가리들이 안 사니까. 복지가 좋아요. 지랄하고 자빠졌다. 자기네 아빠가 잘 돼야 자기가 먹고 사는 거지. 무슨 눈물 콧물 닦아주고 지랄병을 하고 앉아있어요.